안녕하세요 영자랑의 패턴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시는 내용은 제24강 When is? 패턴과 When do you want? 패턴 Have you? plus PP 패턴인데요 우선 When is? 패턴을 먼저 알아볼게요 When is? 라고 하면은 뭐뭐는 언제야? 라고 물을 때 사용하는 패턴이거든요 Is 다음에는 명사가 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은 When is it? When is it? 이런 문장이 있는데요 여기서 It 하면은 그것이죠 그래서 when is i t 을 해석하면은 그거 언제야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When is your exam? When is y o exam? 여기서 exam 하면은 시험이죠. Your exam이니까 너의 시험. 그래서 when is your exam 하면은 니네 시험 언제야? 너 시험 언제 봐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When is your birthday? When is your birthday? 여기서 birthday 하면은 생일이죠. 그래서 너의 생일은 언제야? 라는 패턴이 되겠죠. 자, 그럼 아래 문장 볼게요. When is your next class? When is your next class? 여기서 next 하면 무슨 뜻일까요? 다음이죠. class 하면 수업. 그래서 when is your next class? 하면 은너 다음 수업 언제야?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본문 내용을 가지고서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네 약속 언제야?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보세요. 네 약속 언제야? 여기서 약속이라고 하면 은 영어로 뭐죠? appointment죠. a, p p o i n t m e n t appointment appointment 그래서 네 약속 언제야 라고 하려면은 when is your appointment when is your appointment 라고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네 면접 언제야 라는 문장은 어떻게 만들까요? 면접이 뭐죠? job interview 면접이라고 하면은 job interview, job interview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니네 면접 언제야? 라고 할 때는 when is your job interview. when is your job interview. 가 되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when do you want to 패턴을 가지고 공부해 볼 텐데요. when do you want to라고 하면은 언제 뭐뭐 하고 싶어? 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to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온다는 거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볼게요. When do you want to go? When do you want to go? 여기서 go라고 하면은 가다죠. 그래서 When do you want to go 하면 너 언제 가고 싶어라는 문장이 되겠죠? 자, 그럼 그 다음 문장 볼게요. When do you want to do it? When do you want to do it? 여기서 do 하면 하다죠. is은 그것이죠. 그러니까 When do you want to do it 하면은 너 그거 언제 하고 싶어라는 문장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름 문장 볼게요. When do you want to get together? When do you want to get together? 여기서 get together 하면요. 이거 수거로 보세요. 함께 모이다. 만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when do you want to get together 하면은 언제 만날까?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름 문장 볼게요. When do you want to see a movie? When do you want to see a movie? 여기서도 수거가 하나 더 나오는데요. see a movie 하면은 영화를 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when do you want to see a movie 하면은 너 영화 언제 보고 싶어? 라는 패턴이 되겠죠. 자 그럼 본문 내용을 가지고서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너 언제 오고 싶어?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보세요. 오다가 뭐죠 오다? come이죠 come. c o m e come. 그래서 너 언제 오고 싶어? 라는 문장은 when do you want to come? when do you want to come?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언제 밥 먹고 싶어?라는 문장은 어떻게 만들까요? 언제 밥 먹고 싶어? 밥을 먹다. 먹다는 뭐죠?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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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언제 밥 먹고 싶어?라는 문장은 When do you want to eat? When do you want to eat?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볼게요. 이번에는 Have you? 패턴을 가지고 공부해볼 텐데요. 해뷰라고 하면은 너뭐뭐 했어? 나너뭐뭐 해본 적 있어?라는 패턴이거든요. 여기서 u 다음에는 과거 분사가 온다는 거꼭 기억하세요. 과거 분사가 뭐냐하면요. 동사에는 3 단계 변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go라는 단어가 있다고 해볼게요. go가 있으면은 go의 과거는 뭐죠? went죠. went의 과거 분사는 gone이거든요. 바로 이게 여기에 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 뒤에는 과거 분사가 온다는 거꼭 기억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과거 분사라는 거는 동사의 3단 변화가 있는데, 거기서 세 번째가 과거 분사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볼게요. Have you finished it? Have you finished it? 여기서 finish 하면은 끝내다죠. 끝내다. 근데 과거죠. 그냥 과거가 아니라 과거 분사죠. 그리고 이시니까 그것이죠. 그러니까 'have you finished it' 하면 '너 그거 끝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have you had dinner yet?' 'have you had dinner yet?' 여기서 'had' 하면 무슨 뜻일까요? 먹다죠. 근데 먹다의 과거 분사니까 그냥 'have'가 아니라 'had' 거든요. 'have'의 동사 변화는요. 'have' 'had' 헤드거든요 지금 과거하고 과거 분사하고 지금 똑같아요. 그래서 have you had dinner yet? 하면 먹었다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너 저녁 먹었어? yet은 벌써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너 벌써 저녁 먹은 거야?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have you been here before? have you been here before? 여기서 been 하면 은 be is의 과거 분사인데 이 안에는 몸무였다라는 뜻도 있지만요. 어디 어디에 가보다, 어디 어디에 와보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Have you been here before? 너 여기에 와본 적 있어? Before 전에. 그래서 너 여기에 전에 와본 적 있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Have you tried this dish before? Have you tried this dish before? 여기서 try라고 하면요, 몸무를 시도해보다, 몸무를 먹어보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게 과거 분사니까 tried 몸무 먹어봤었어? 뭐, 뭐 해봤었어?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Have you tried? 너 뭐, 뭐 해봤어? This dish. Dish 하면 음식이에요, 음식. 그래서, Have you tried this dish before? 하면, 너 전에 이 음식 먹어본 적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본문 내용을 가지고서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자, 그럼, 미국에 가본 적 있어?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보세요. 미국이 뭐죠? America죠? 그래서, 너 미국에 가본 적 있어?는, Have you been, 미국 애니까요? To America. Have you been to America? 제가 아까, 뭐뭐 해본 적 있어. 가본 적 있어.는, Have you been으로 만들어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Have you been? 플러스, 뭐뭐 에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 To. 플러스, 미국. 그래서, Have you been to America? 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럼, 전에 이책 읽어본 적 있어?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전에가 뭐죠? 전에. Before. 일단은 뭐죠? read죠, read. 근데 read의 과거 분사는요? 그냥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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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거든요? Read 단어는 변하는 게 없어요. 그냥 발음만 변하거든요? 그래서 과거 분사는 read. 근데 읽어줄 때는 read. 이런 식으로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have you read this book before? have you read this book before? 가 되는 거예요. 오늘 배우신 내용은 좀 많이 헷갈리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시 l see you g u